굉장히 그 솔직합니다. 어, 권력형 비리 수사 의혹 제기가 되었다 그러면 음. 모든 언론이 면을 잡아놓고 시작한다. 종합 일 면 톱, 종합 삼 면, 종합 사 면 톱. 예닐곱 명의 기자가 만자를 채우기 위해서 오후 다섯 시까지 기사를 막기 위해서 정말 피가 마르는 노력을 한다. 이렇게 정말 솔직한 인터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.
짧은 시기였고 이제 그만둔 지 오래됐기도 했지만 어, 잠시나마 언론사에서 근무했던 경험을 잠깐 드리자면 저는 이천구 년도에 경향신문 법조기자로서 대검 출입을 했었습니다. 이천구 년 오월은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 서거하셨던 시기거든요. 어, 전 당시에 그 대검을 출입하면서 그 검찰 브리핑을 무비판적으로 받았었던 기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.
어.
그리고 어, 그 사건은 제가 기자를 그만두게 된 데 상당히 중요한 계기가 되었던 사건이기도 했고요.
어.
그래서 뭐 제가 오늘 그 이 자리에서 당시 보도에 대한 변명을 할 생각은 전혀 없고요. 긴 시간 동안 반성을 하면서 저는 계속 스스로에게 그런 질문을 던져야 했습니다. 왜 어, 나는 그러한 보도를 할 수밖에 없었는가.
어.
근데 당시 기억을 좀 더듬어 보면 정말 매일 아침마다 어, 지면 계획이 나오는데 일 면부터 삼 면, 사 면 완전히 다 비어 있습니다. 어, 이 태평양 같은 지면을 두세 명의 검찰 출입 기자들이 하루 종일 취재하고 작성해서 메워야 됩니다.
예.
근데 취재를 할 시간이 없습니다. 그래서 검찰 브리핑을 받아 쓴 다음에 그거에 대한 추가적인 확인과 검증 없이 단순히 물리적으로 기사를 집필하는 데만도 마감 시간이 다 되거든요.
음.
그리고 저녁 시간대가 되면은 또 경쟁 언론사에서 단독 뉴스들을 또 쏟아냅니다.
음.
그럼 그걸 또 확인해야 돼요. 받아 써야 됩니다.
아.
그래서 하루 종일 이렇게 쳇바퀴 굴러가듯이 아주 강도 높은 노동과 스트레스에 시달리다 보면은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고 왜 이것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고민과 성찰을 할 수 있는 조금의 여유도 사실은 없습니다.
음.
어, 그래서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러한 보도를 한 기자들의 어떤 행위들을 면죄부를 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우리가 결국 궁극적으로 언론을 변화시키고자 한다면 그런 부분들을 바꿔나가는 노력들도 필요하다는 것이죠.
뭐 기자들이 편하게 이렇게 특종, 단독 이런 걸 주워 먹는 걸 참 좋아하는구나. <laughs> 일을 안 하려고, 일을 안 하나 왜 안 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, 이렇게 많은 기사들을 뭐 쏟아내서
아, 그러셨군요. 음.
음.
클릭수 장사를 하고 이게 압박이 크다는 건 몰랐죠. 예.
음.